사람은 누구나 행복하고 싶습니다. 좀 불행하게 원하시는 분 계시나요? 손 들어보세요. 네, 다 행복하고 싶죠? 어린아이에게도 물어보면요, 행복하고 싶다 그래요. 정말 매일매일 행복한 가정에서, 행복한 직장에서 행복한 삶을 누리기를 원합니다. 남부럽지 않게 살고 싶어요. 그러니까 열심히 공부합니다. 실력을 쌓습니다. 그래서 준비합니다. 좋은 직장 들어가길 원합니다. 좋은 남자, 좋은 여자 만나서 그렇게 결혼도 하고 싶어 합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행복하고 싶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 이제 나름대로 행복의 어떤 충족 조건들이 여러 가지 있겠죠. 그래서 이 정도 되어야 나는 행복할 수 있다, 말할 수 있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행복하기를 원합니다. 불행하길 원하는 사람 한 사람도 없을 거예요. 우스갯소리 같지만 하루살이 같은 벌레도요, 행복하게 하루 살다가 생을 마감하고 싶을 거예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아니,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상상을 해봤습니다. 우리가 어떤 마음가짐, 삶의 태도로 현실을 마주하고 하나님 앞에 있는가에 따라서 각자의 행복지수는요, 뚜렷이 차이가 날 수 있어요. 믿음의 사람들이 특별히 내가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세상의 기준에 의하여 내 행복을 말한다면 정말 행복할 사람이 없을 거예요. 어떤 목사님이 그랬답니다. 어떤 목사님이 강남에 있는 큰 교회에 부목사님으로 가신 거예요. 부목사님으로 가셔서 거기서 사역을 하시기 전에 어떤 생각을 했냐면, 강남에 사시니까 걱정 하나 없겠다. 남부럽지 않게 살겠다. 그렇게 생각하고 저런 분들을 대상으로 내가 어떻게 심방도 하고 말씀도 전하고 내가 어떻게 예수님에 대해서 소식을, 이 복음을 전할까, 근데 고민을 했더랍니다. 근데 그렇게 해서 이제 교구 심방 목사로서 맡겨진 영혼들, 가정들이 찾아다니면서 예배도 드리고 또 상담도 하는데 놀라운 것을 발견했다는 거예요. 한 한 가정도 완벽하게 행복하다 말하는 가정이 없더라는 거예요. 좀 먹고 살만한 집은 자식이 문제인 겁니다. 남편이 문제인 거예요. 남편은 좋은 직장에 정말 높은 위치에 있지만 심심하면 바람을 피는 거예요. 때론 행복한 가정 같은데 물질의 문제로 인해서 어려움을 당하는 거예요. 또는 질병을 갖고 있고요. 한 한 가정도 문제없이 행복한 가정은 없더라는 겁니다. 누구 때문에 행복한 겁니까? 예수님 때문에 믿음으로 행복하게 살아가고 있더라는 거예요. 말씀으로 이겨나가고 있더라는 사실을 발견했다고 그럽니다. 올 연초부터 힘들다, 죽고 싶다 말하기보다는 괜찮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과 함께 하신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께서 우리 대한민국 이 사회와 함께 하실 것이다. 붙들어 주실 것이다. 그런 믿음을 가지고 세상을 보고 가정을 보고 나를 보면 그냥 예수님 때문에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의 자녀들이 주 안에서 행복하기를 원하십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소원이고 바람일 것입니다. 마치 부모가 자녀들이 더 잘 되길 바라잖아요. 더 행복해지길 바라잖아요. 이처럼 하나님께서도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이 주신 복으로 행복을 누리며 형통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성경 말씀을 보세요. 하나님은 복 주시기를 원하신다. 평강 주시기를 원하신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에 형통하게 되었더라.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 주시길 원하시고 평강 주시길 원하시고 하나님 우리가 형통한 삶을 살아가기 원하세요. 어디 안에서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것을 누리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의 삶, 예배자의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갈릴리 호수 북서 해안에 가버나움이라는 아름다운 동네가 있었습니다. 그렇게 하루길쯤 남쪽으로 내려가면 나인이라는 한 성에 등장해요. 이 본문 11절로 돌아가서 보시면 그 후에 예수께서 나인이라는 성으로 가실새 제자와 많은 무리가 동행하더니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본문을 보면 예수님은 가버나움 지역을 떠나서 제자들과 무리와 함께 나인성으로 들어가고 계셨었어요. 나인 성문 곁으로 가까이 오셨을 때 어떤 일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본문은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나인 성문 가까이 이르렀을 때 반대쪽 성문에서 빠져나오는 한 행렬을 보실 수 있었어요. 또 다른 무리 행렬을 보았습니다. 그것은 죽은 자를 메고 나오는 장례 행렬이었습니다. 이렇게 나인 성문 사이로 예수님이 이끄시는 생명의 무리와 죽음이 이끄는 장례 행렬이 서로 마주하게 되는 거예요.
나인 성문이 있습니다. 안쪽에서는 장례 행렬이 급히 빠져나오고 있습니다. 바깥쪽에서는 성문으로 들어가기 위한 예수님의 무리가 있는 거예요. 서로 마주하게 된 것입니다. 본문 12절에 보니까 성문에 가까이 이르실 때 사람들이 한 죽은 자를 메고 나오니 이는 한 어머니의 독자요 그의 어머니는 과부라. 그 성에 많은 사람도 그와 함께 나오거늘. 이 장례 행렬 속에는 세상에서 가장 큰 슬픔을 당한 불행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아까 우리 잠시 말씀을 나누었지만 지금 독자 아들을 잃어버렸던 이 과부, 이 어머니조차도 행복하게 원했을 거예요. 죽음을 당한 이 사람도 살아있을 동안 행복을 원했을 것입니다. 행복한 단란한 가정을 이루며 살기 원했을 거예요. 그런데 불행한 일이 닥쳤습니다. 갑자기 이 청년 아들이 죽고 만 거예요. 불행이 닥쳤습니다. 성경은 이 여인을 가리켜서 어머니요 과부라 말씀합니다. 이 여인이 누구인가? 바로 이 죽은 자의 어머니였습니다. 또한 젊어서는 남편을 잃고 홀로 하나뿐인 아들을 든든히 키워냈던 과부였습니다. 그렇다면 이 죽은 자는 누구인가? 홀로 어머니의 사랑 속에 부족함 없이 자라났던 멋지고 늠름했던 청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아들, 이 청년이 무슨 일인지 그만 죽고 만 거예요. 이렇게 하나뿐인 아들을 잃고서 세상에서 가장 큰 슬픔을 당한 이 여인은, 이 어미는 아들의 장래 행렬을 따라서 성문을 빠져나오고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이 모습을 지켜보셨던 예수님, 가장 안타까운 눈빛으로 바라보셨어요. 예수님은 이 죽음의 장래 행렬을 멈추셨습니다. 그리고 아들을 잃고 홀로 살아남은 어미에게 가까이 다가가셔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본문 13절 말씀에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하시고, 뭐라 말씀하셨습니까? 울지 말라. 울지 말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죽은 자를 향해서 이렇게 선포하셨어요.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14절 말씀입니다. 그러자 주님의 이 명령 앞에 죽은 자가 일어났어요. 안뚜껑을 열고 나왔습니다. 사랑하는 어미의 품에 다시 안길 수 있었습니다. 잃었던 행복을 다시 찾았어요. 불행했으나 주님을 만남으로, 우리 주님의 역사로 말미암아 잃었던 행복을 다시 찾게 된 것입니다. 어쩌면 젊어서 남편을 잃고서 하나뿐인 아들과 함께 소박한 미래를 꿈꾸었을, 행복을 꿈꾸었을 이 가정을 주님은 불행의 늪에서 구원하여 주셨던 것이지요. 한편에 극적인 단편 영화를 보는 것 같지 않습니까?
오늘 이 말씀은 이렇게 예수님을 만남으로 극적인 한 편의 영화가 만들어진 거예요. 여러분, 지금도 예수님을 만나면 가장 불행한 인생도 그런 가정도 주님은 행복한 가정, 그리고 다시 구원의 가정으로 얼마든지 주님은 구워 주실 수가 있는 분이십니다. 구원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회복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우리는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두 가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뜻을 좀 찾고자 합니다. 첫째는 모든 산자와 죽은 자의 주님이 누구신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되는 거예요. 모든 산자와 죽은 자의 주가 누구냐는 거예요. 죽은 자의 주님도 예수님이세요. 산자들의 주님도 예수님이세요. 이 세상 모든 만물의 주인이 누구신가? 그리고 살아있는 자나 죽은 자의 주인 되신 분이 누구신가? 주권이 누구에게 있는가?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의 일행이 나인 성문에 다다랐을 때 상상해 보신다면 다음과 같은 한 장면을 떠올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끌고 있는 생명의 행렬과 죄와 사망의 권세로 무장한 사단이 이끄는 죽음의 행렬의 마주침이라 볼 수 있어요. 생명과 죽음의 마주침, 영적 대결을 의미한다 할 수 있습니다. 주님이, 성령께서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우리 삶 속에서 세상에서 마귀는 죄와 사망의 권세를 통해서 우리를 도전해 옵니다. 늘 영적 도전, 영적 대결의 구도가 만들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말씀의 능력으로 이 세상 가운데 죄와 사망의 권세와 싸우고 영적인 원수마귀와 싸워서 이기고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야 되는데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갈 때가 많습니까? 패배자의 삶을 살아갈 때가 많아요. 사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영적인 피 터지는 싸움을 우리는 하고 있는 거예요. 영적인 피 터지는 전쟁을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예배 시간도 마찬가지예요. 성령께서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깨닫고 내 영혼이 살아나게 원하는 거예요. 여호와의 말씀 듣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반면에 영적인 원수 마귀는 우리로 하여금 말씀을 듣지 못하게 귀를 막습니다. 깨닫지 못하게 합니다. 하나님께서 영적인 귀를 열어주시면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정확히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은요, 심지어 짐승의 눈도 열어줄 수 있어요. 나귀의 눈을 열어서 영적인 세계를 보게 하실 때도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눈을 열어서 천군 천사를 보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렇게 영적 세계를 눈을 열어 보게 하실 때가 있고 귀를 열어 듣게 하실 때가 있어요. 비록 우리가 평상시 삶 속에서 보이지 않지만, 들려지지 않지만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영적인 원수 마귀는 우리 영혼을 괴롭히며 우리를 짓밟고 무너지게 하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어지게 만드는 그런 역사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지만, 우리는 이 시간 성령께서 이끄시는, 예수님이 이끄신 생명의 무리 가운데에서 우리는 날마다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생명과 죽음의 마주침, 바로 영적 대결을 의미합니다. 이때 예수님은요, 이 죽음의 장례 행렬을 어떻게 대하셨을까요? 못 본 척 하셨습니까? 아니면 회피하셨습니까? 아니면 도망가셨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장례 행렬을 위하여 잠시 길이라도 비켜주셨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가까이 다가가서 장례 행렬을 멈추셨어요. 그리고 그 죽은 자의 어머니에게 다가가서 울지 말라 말씀하셨어요. 관에 손을 대시고 말씀하시기를 청년아 일어나라 선포하셨고 명령하셨어요. 예수님은 성문 앞에서 이 사망의 세력을 만났습니다. 마귀는 죽은 자를 앞세우고 예수님 앞에서 의기양양 다가오는 거예요. 그리고 지나가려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 장례 행렬을 멈추시는 거예요. 죽은 자도 다시 살리시는, 모든 산자와 죽은 자의 생명의 주가 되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당당히 나타내 보여주시는 거예요. 못 본 척 회피하거나 무관심하거나 길을 비켜주지 않았습니다. 다가가서 멈추시고 울지 말라 말씀하시고 일어나라 말씀하시고, 그래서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에게 주님이 누구냐? 원수마귀가 아니라는 거예요. 죄와 사망의 권세가 아닙니다. 이 세상의 어떤 권세도 아니에요. 산자와 죽은 자의 주는 예수님이신 것을 그 자리에서 나타내 보여주셨던 사건이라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주님이 그러시는 거예요. 우리 앞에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어떤 시험이 있어도, 어떤 난관의 문제가 있을지라도 이 모든 문제에, 이 모든 환경에, 모든 상황에, 모든 사람들의, 심지어 산자와 죽은 자들의 주인 되신 분은 내 안에 계시는 예수님이시다. 아멘. 그분이 나를 도우신다는 거예요. 그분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나를 회복시켜 주신다는 겁니다. 나를 구원하셨다는 사실을 우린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마귀의 일을 멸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어요. 그리고 그 가운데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잠시 이 땅에 오셨다가 가셨습니다. 또 이 순간에도 우리 주님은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는 이 말씀에서 예수님이 과연 누구이신가를 발견해야 합니다. 단지 불행해졌던 한 가정을 다시 행복하게 만드신 사건으로만 또 이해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아, 예수님은 불행해졌던 그 가정을 다시 살려주셔서 다시 행복한 가정 만들어주셨구나. 아, 예수님 멋지다. 아, 예수님 훌륭해요. 예수님 짱. 아, 그 정도 수준으로 끝나면 안 되는 거예요. 과부에게, 이 죽었던 청년에게 예수님이 누구셨습니까? 다시 살려주신 분이에요. 모든 산자와 죽은 자의 주인 되신 것을 모든 사람 앞에 보여주셨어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에게, 당신에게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를 생각해 보셔야 되는 거예요. 나에게 예수님은 누구신가를 생각하셔야 되는 거예요. 모든 산자와 죽은 자의 주가 되신 예수님은, 소망 되신 예수님은 지금 나에게도 나의 주님 되시고 나의 소망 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모든 만물과 권세가 주로부터 나왔으며 주께만 복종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 주님이 말씀하시자 관속에 놓여있던 청년이 사망의 죄의 권세를 이기고 일어나서 앉았습니다. 관뚜껑 열고 나왔어요. 걸어 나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그 손을 잡고 그 과부 어미에게 인도하여 데려다 주었어요. 그 어미의 품에 안기는 거예요. 불행할 뻔했으나 하나님의 은혜로 해피엔딩으로 끝나게 된 이 축복의 사건, 이 구원의 사건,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정확하게 보여주셨던 사건, 그 예수님이 지금 나에게 어떤 분이신가? 동일한 예수님 되신다는 것을 기억하시면 됩니다. 과부의 예수님만 되는 게 아니에요. 그 청년의 예수님만 되는 게 아닙니다. 나의 예수님이 되신다는 거예요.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모든 산자와 죽은 자의 생명의 주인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나의 주님이신 거예요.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라. 아멘. 그런 주님이세요. 나의 주님이세요. 우리의 주님이세요. 둘째로 예수님은 모든 산자와 죽은 자의 소망 되심을 보여주신 거예요. 살아있는 자, 죽은 자의 참 소망은 누구시냐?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이 장례 행렬 가운데에서 누구를 가장 먼저 보셨냐면 가장 슬픔을 당한 자를 보신 거예요. 가장 고통을 당한 자를 보신 거예요.
그 자가 누구였습니까? 이 죽은 자의 어미요, 그는 과부였던 여인입니다. 그를 보셨어요. 수많은 사람들이 있잖아요. 수많은 슬픔 당한 사람들, 고통당하는 사람들, 어려움 당한 사람들 있습니다. 그 수많은 무리들 가운데에서 예수님은 지금 그분의 시선이 어디 있는가? 바로 나에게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에게 있는 거예요. 이전에 어떤 목사님께서 청소년 집회를 인도하시기 위해서 그 자그마한 경차를 끌고 올림픽대로를 달려가고 계셨대요. 이렇게 막 운전해서 가고 있는데 비싼 외제차들이 쌩쌩쌩 자기 옆을 지나가더라는 겁니다. 이렇게 그 차를 몰고 지금 청소년 집회에 인도하기 위해서 가고 있는 상황이었던 거예요. 값비싼 외제차들이 쌩쌩 달려갑니다. 차가 지나갈 때마다 자기 차가 흔들리는 거예요. 아찔아찔합니다. 그런데요, 마음에 담대함이 오는 거예요. 나는 비록 이런 작은 차를 내가 타고 가지만 이 차에 누가 나와 함께 하신다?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나를 분명히 안전하게 은혜 가운데 인도하셔서 나를 기다리고 있는 청소년들에게 말씀을 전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보여주실 것이니 하나님의 시선이 나에게 있다. 하나님의 눈이 나에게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손길이 나를 안전하게 인도하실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 나는 걱정 없이 염려 없이 이 차를 타고서 나는 가서 그들에게 말씀을 전하고 하나님의 역사가 오늘 밤에도 일어날 것이다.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신다. 그 믿음이 싹 들어오는데 마음이 담대해지고 편안해지고 남 부럽지 않더라는 겁니다. 그 값비싼 쌩쌩 달리는 차들이 부럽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그분이 내게 소망이 되시기 때문에 절망 중에도 나는 희망의 불빛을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분만 바라보고 나아갈 수 있는 거예요. 그 평안이 찾아올 수 있는 겁니다. 주님은 과부를 보셨어요. 지금 나를 보고 계세요. 울고 있는 나를 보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 말씀하셨잖아요. 울지 말라. 좀 멀쩡하게 여기 앉아 계신 것 같지만 사실상 울고 싶은 일들이 많이 있어요. 그죠? 목 놓아 울고 싶어요. 그럴 수만 있다면 그러고 싶은 지금 현실 가운데 우리는 살아가고 있어요. 누구에게 말한들 속 시원하게 풀어줄 리가 없어요. 남편도, 아내도, 자식도, 그 친구도, 누구도요. 사실 내 마음을 알아서 함께 목 놓아 울어줄 사람이 없어요. 그런데 주님은 아세요. 그리고 오셔서 말씀하십니다. 슬퍼하지 마라. 염려하지 마라. 아파하지 마라. 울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아멘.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내가 너에게 슬픔을 가져가고 기쁨의 은혜의 화관을 내가 씌워줄 것이다. 그런 분이 누구십니까? 나의 하나님, 나의 주님, 나의 주 예수 그리스도가 되신다는 것. 당신의 예수님이 누구시냐는 거예요. 머나먼 성경 속에 이 과거의 이야기 주인공이 아니에요. 현실 가운데 지금 이 순간 이 예배 자리에도 나와 함께 하시며 나에게 말씀하시는 분, 그 나를 보시고 내 영혼을 보시고 울지 말라 말씀하시고 위로하시고 소망을 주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그분이 예수님이신 거예요. 지금도 어렵겠지만 당시 과부로서 경제적 시련과 가난을 견디며 산다는 것 정말 고생길이었어요. 지금도 과부로서 홀로 아이를 키운다는 거 쉬운 거 아니잖아요. 그렇게 힘든 세월을 보내었고 어려웠던 시절을 보내며 그 어린 아들을 든든하게 키워낸 거예요. 든든하게 키워낸 거예요. 멋지고 늠름한 청년으로 키워낸 거예요. 그런데 그 아들이 죽어버린 겁니다. 유일한 소망이 누구였을까요? 이 아들인 거예요. 이 과부였던 이 어미에게 유일한 세상의 소망은 자신도 아니고 이웃도 아니고 친구도 아닌 물질도 아니에요. 이 아들 하나가 유일한 소망이었습니다. 근데 유일한 소망이 떨어졌어요. 잃어버렸어요. 갑자기 죽어버렸습니다. 죽은 자를 위해서 가장 좋은 옷을 입힙니다. 정성스레 갈대로 만든 관에 눕히는 거예요. 그렇게 장례를 도와 앞서가며 곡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뒤에서 함께 걸으면서 위로해주는 친구들이 있고 이웃들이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그 누구도 이 여인이 당한, 이 어미가 당한 슬픔을, 이 고통을 위로해주고 구원해줄 자는 아무도 없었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아무리 남편이 내 옆에 있고 사랑하는 자녀가 있고 친구가 있고 이웃이 있어도요, 정말 슬픔 당한 내 마음을, 내 영혼을 위로해 줄 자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 주님이 필요한 거예요. 주님은 우리 모든 것을 다 채울하셨어요. 다 감당하셨어요. 다 아세요. 그래서 내가 다 안다. 내가 너를 알고 있다. 슬픔도 알고 고통도 알고 기쁨도 알고 즐거움도 아는 거예요. 불행도 알고 행복한 것도 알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도 나를 의지하라. 나를 믿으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너희 염려를 다 주님께 맡기라. 그렇게 말씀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바로 그분이 예수님이요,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 되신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결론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 인생의 소망이며 부활의 소망이 되십니다. 예수님만이 모든 산자와 죽은 자의 주가 되시고 진정한 위로와 소망이 되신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괴로울 때, 괴로울 때 어떻게 하라고요? 어떻게 해요?
주님의 얼굴 보라. 괴로울 때 주님의 얼굴 보라. 그 찬양했어요. 슬플 때 주님의 얼굴을 구하십시오. 괴로울 때 주님의 얼굴을 바라보세요. 그리고 주여, 제가 죽음을 당한 자와 같습니다. 하나님, 죽음을 당한 아들을 잃어버린 것 같습니다. 세상이 그렇습니다. 주님밖에 나의 주가 없고 나의 산 소망이 없습니다. 주님만이 나의 유일한 위로요, 나의 구원자가 되시고 내 인생의 참된 행복의 시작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믿고 고백하면 그렇지, 내가 너의 그런 하나님이다. 내가 그런 너의 주가 된다고 예수님이 성령을 통하여 말씀을 통하여 말씀하시는 거예요. 주님은 지금 슬픔 당한 모든 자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자여 울지 말라. 사랑하는 자여 울지 말라. 내 아이가 울고 있으면 가서 뭐라 그래요? 아무개야 울지 마 그러잖아요. 엄마가 옆에 있어. 그죠? 또한 사망을 당한 자 같은 우리의 심령과 가정들, 한국교회와 이 사회를 향해서 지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죽은 자여 일어나라. 죽은 자여 일어나라. 한국교회여 일어나라. 가정들이여 일어나라. 죽은 심령이여, 메마른 뼈다귀 같은 죽은 심령들이여, 하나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일어나라. 이 말씀이 지금 슬픔을 당하고 죽은 자와 같은 우리의 심령과 가정과 교회와 나라와 민족을 향한 하나님의 메시지인 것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